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받았습니다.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명령은 상상할 수 없는 시련이었습니다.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? 첫째, 하나님은 우리의 신뢰를 시험하십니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삭을 제단에 올렸습니다. 이는 말도 안 되는 요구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. 우리의 삶에서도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닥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선의 길을 안내하십니다. 아브라함은 이삭을 희생시킬 뻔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다른 길을 제시하셨습니다. 우리 삶에서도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선의 길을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. 셋째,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은 무한합니다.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결국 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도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믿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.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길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